자, 모두들 안녕. 난 오징어야. 요즘 영양제는 탄수화물, 단백질, 비타민 등 다양한 영양제들이 나오고 있잖아. 사람은 하루에 채워야 할 영양소 일일 권장 섭취량이 있거든. 아, 이 빵마리 오징어는 뭔가 영양제들로 음식을 대신해서 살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 자, 그럼 음식 대신 영양제만 먹으면 어떻게 되는지 바로 한번 알아보자고. Right now! 자신에게 맞는 영양제를 보조식품으로 먹는 것은 분명 도움이 되는 것이 사실이야. 근데 영양제만 먹고 사는 것은 아마 불가능에 가까울걸? 아직까지 현재 기술로는 영양소와 같은 유기화합물을 자연 상태와 똑같이 만드는 게 불가능하기 때문이야. 우리가 영양소를 흡수할 수 있는 이유가 바로 분자의 비대칭성 때문인데, 인공적으로 만든 영양제는 비대칭성이 없기 때문에 우리는 영양제를 먹더라도 몸에 흡수되는 영양소는 음식을 통해 섭취하는 영양소보다는 적을 거고 나머지는 몸 밖으로 배출될 거야. 또한 영양제로만 일일 권장 섭취량을 채우기 위해서는 하루 세끼 캬 오지는 양의 영양제를 먹어야 될 텐데, 보통 영양제에는 불필요한 추출물도 같이 있단 말이야. 그걸 간이 해독해야 하는데 음식물 대신 영양제만 먹는다면 간이 어떻게 될지는 뭐 잘 생각해보라고? 물론 이건 실험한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내 주장이 백 퍼센트 완벽하단 건 아니야. 뭐 이런 걸 실험하는 게 이상한 거긴 하지. 그래도 분명 나중에는 영양제로 음식을 대체할 수 있는 날이 올 것 같긴 해. 근데 참 부질없는 게 설령 그런 날이 오게 되더라도 아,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걸 대신해서 영양제를 먹게 될까? 어? 어? 아, 그래서 마지막 할 말은 오늘 저녁 치킨 고?